구독, 좋아요.
페카도 한번 잊어볼까요?
음,
응. 많이 오겠다, 근데 애들.
아우.
와드 집으로 오세요, 와드 집으로. 지금 떨어진 사람 뭐야?
나야 나야. 좀
어어어 카지노 카지노. 카지노에서 한 명 나왔다. 씨 뭐야?
카라스 도와줘야 되지. 카라스 도와주러 가자.
어?
카지노에서 나와서 들어갔어.
카라스 붙어야 돼?
저 주- 오른쪽 주파트에 있어, 사 층에.
카라스 간다.
어머 어떡해! 아이 아이. 아 씨. 위에 이 층. 아.
아, 같이 올라가.
아. 오면 어떡해.
같이 올라.
발소리를 내면서. <laughs>
야, 나는 그거랑 상관없지. 나는 밖에서 왔는데. 왜 또, 왜 또 날 내 핑계를 대줘, 씨.
무조건 형제 <laughs> 도와주러 갔는데,
야, 빼고 갔었는데, 씨.
아니 백업이 아니라 여기 있는 거 알고 숨어 있는데 막 올라오니까 나도 모르게 같이 올라갔어.
도와주러 왔는데.
아니, 나 밖에 너 기절한 거 듣고 밖에서 들어왔는데 뭔 소리야, 또.
아, 웃겨.
아.
야, 나 담벼락에 있었어, 지금.
아. 아 근데 진
도와주러 갔는데, <laughs> 오지 말래.
아니, 담벼락에서 너 기절한 거 듣고 들어갔는데 뭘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.
기절 안 했는데.
옥상 오른쪽 기절?
어디 쪽에 있어요?
주파트 오른쪽 사 층.
아. 나이스. 어.
역시 근접전의 황제.
못 봤어, 씨. 아, 내려가는 게 아닌데. 나 죽인데, 나 죽은 데도 하나 있어.
형 죽인 애를 잡아야겠다.
안 잡힐걸?
이번님 먼저 차 있으면 들어가세요. 저는 여기서 전사할게요.
저 오토바이 있어요. 같이 타고 가죠.
있어요?
아, 오토바이 터트렸어. 개놈 새끼.
들어가, 먼저 들어가, 형 들어가. 괜찮아.
아니, 한 판 더 하려고 그러지.
다 타요, 다 타요.
어, 알았어.
빨리 뒤져, 아이씨.
빨리 뒤질게.
아 이제.
지랄.
<laughs>
아니, 흙길로 가봐, 흙길로.
잘 안 나가죠.
도로 말고.
네, 이거 안 나가요. 흙, 흙길로 가면 좀 빠른가?
에이씨.
흙길로 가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?
그래?
그 세면 바닥이라 더 안 나가는 거 아니야?
어, 그러네?
그지?
어, 어휴, 엄청 빠른데?
멀미 날 것 같아.
야, 쟤, 쟤 일본 보고 옆에서 뛰어보라 그래. 쟤 달리기가 얼마나
탈래요?
좋됐다.
달리기가 빨라. 아우, 야, 저 앞에 차 있네.
저 앞에, 저 터트린 거 아니야? 차?
도- 아니야, 도로에 전라도도 있고 다 있네.
다 터뜨렸을 것 같아.
전라도 아니야 저거?
픽업 트럭인데? 오, 쟤 겁나 빠른데?
<laughs> 얘는 달리는 게 더 빨라. <laughs> 달리는 게. 아, 저 차 안 터, 어, 저거
아, 웃기다.
페이지, 아, 사 페이지.
저거는 차 안 터뜨린 거야. 저거 타고 가면 되겠다. 뛰어 그냥 뛰어. 아이고 진짜.
형, 얘 자세 좀 봐봐.
아우 배야.
아, 아, 얘.
아니 달리는 게 더 빨라.
음료수 있어요?
밑줄 신디 씨에이치오아이 님이 안녕하세요.
네?
음료수.
없어요, 저 아무것도. 붕대밖에 없어요.
어, 여기, 여기. 드릴게요, 여기 핑.
네.
음료수. 어, 가져, 그냥. 아, 좆됐다.
어, 저 구상이 없어요.
아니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마지막 하나 빨았어요.
그냥 먼저 가세요. 먼저 가세요. 음료수 갖고 가요, 음료수. 음료수 갖고 가.
뭐요? 가다가 죽어요. 저도 붕대 없, 아, 구상 없어요, 구상.
일 등 하세요.
<laughs>